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월가의 소식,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하죠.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FOMO족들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FOMO요?
네, Fear of Missing Out.
왜요?
이 시장의 상승세에 저는 Sell in May 했다가 지금 그냥 열심히 손가락만 빨고 있습니다 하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FOMO를 느끼는 분들은 영혼이 있어요. 할 수 없어요.
영혼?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항상 주류를 가는 분이 있고 딴 데 이제 가서 이제 바깥에 계신 분이거든요.
영원히? 네. 네.
근데 누가 맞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성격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저는 인생의 삶은 약간의 저는 주류에 안 낍니다, 전.
비주류 쪽에 항상 계세요?
예, 저는 뭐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대세를 따르거나 이러지 않으시고?
네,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약간 좀, 저는 좀 그런 성격인데, 약간 그런 성격인데, 뭐 제 성격이 좋은 건 아니에요.
My way. 예.
예. 그래서 저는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격리를 한 20년 전부터 하고 있어요. 예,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 저랑 비슷한 사람이 장우석 부사장 같은 경우가. 그래서 그 우리 팬데믹 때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격리 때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네.
저희는 일상이었어요.
더 편했어요?
편했다기보다는 그냥 일상이었죠.
항상 그래왔으니까.
진짜 진심. 근데 문제는 FOMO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 예를 들어 전 주식시장에서는 저는 FOMO는 아니라 보고 있거든요. 항상 그 판에 항상 묻어 있다고 보는 사람 주식시장은요.
네.
말이 나왔기 때문에 본론 때보다 이런 좀 쓸데없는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FOMO의 반대 개념이 있어요.
쓸데없는 얘기 아니죠. 중요하죠.
요즘 새로운 미국에서 나오는 거가 JOMO입니다. JOMO.
JOMO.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할머니.
예. 예. Missing out 되지 않고 나는 편안하게 있다는 거예요. 그 편안하게 있는 분들이 지금 핵심적인 그런 빅 테크 위주 아니면 큰 벤치마크 위주 있죠.
그쵸.
큰 주식 위주로 갖고 있는 사람은 JOMO예요.
기쁘다.
JOMO.
Joy of missing out.
Joy of missing out입니다. 근데 missing out이 딴 그런 그 곁가지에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행복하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똑같은 얘기인데 나는 그 대상이 다른 거죠, 지금요. 그래서 저는 저희가 이제 미주미 저희 카페나 이제 미주미 저희 방송할 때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거는 인생은 제가 삶은 모르겠지만 주식시장은 중심축에서 벗어나시면 안 되고요.
네.
중심축은 미국은 누가 뭐래도 벤치마크입니다. 벤치마크.
네.
벤치마크 안에서도 좀 큰 거 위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주식 비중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거는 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MGK예요.
그쵸.
네, mega-cap growth라는 건데 이게 사상최고까지 못 가고 있거든요.
Mega cap growth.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하여튼 저는 아주 큰 걸 위주로 좋아하거든요.
못 가면 어떻습니까? 언젠간 갈 텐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정도 생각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너무 질문이 처음에 이상한 얘기 하셔갖고.
네. 뭐 이상한 얘기 아니죠.
네.
중요한 얘기죠. 왜냐면 지금 미국 주식 투자를 5월에 보통 Sell in May라 그랬고 그때 5월 또 시장이 좀 흔들렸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다들 걱정하던 그 사이에 사실 이제 공포에 매수했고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했던 그런 투자자들은 지금 함께 웃고 있는데 그러지 못한 분들은 요 이야기를 한 번씩은 좀 상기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시장 테슬라가 또 13거래일째?
저는 오늘 같은 날은 약간 홍보도 좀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어떤 홍보 하실 거예요? 하세요. 예.
아마 할 게 있다는 게 아니라 맘 놓고 이런 얘기 하더라도 그렇게 욕하실 분이 없을 거예요.
예. <laughs> 기분 다들 좋으세요.
아, 기분 좋으시잖아요.
네.
어저께 제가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네이버 들어가셔서 요즘 프리미엄 컨텐츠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거기 보면 미국 주식에 미치다 치면 저희가 하는 게 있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요. 진짜. 그래서 네, 거기 보시면 프리미엄 컨텐츠 있으니까요.
미국 주식에 미치다.
금액이 한 달에 구독료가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예요?
저희는 구독료를 함부로 정하지 않습니다. 뭐냐면 맥도날드 있죠?
네.
맥모닝 세트 가격 6,200원이거든요.
맥모닝 세트 가격이 6,200원이에요?
더 비싼 것도 있죠.
오.
6,200원인데 저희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연동시키려고 그럽니다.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진짜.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의 프리미엄의 가격을 저희 10달러에 맞춰놨거든요.
일부러 맞추신 거라고요? 네.
예, 그 멤버십 가격이요. 그래서 미국 현지에 맥도날드 저 빅맥 세트로 가격 맞춰놓습니다. 진짜 진짜. 아, 그건 그렇고요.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하면 욕 먹습니다. 지금 제가 욕 먹는 방법을 잘 알거든요.
네.
지금. 예, 그거 넘어가겠는데요.
네. 이거 어떻게 검색하는 거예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네이버 프리미엄 들어가셔서 그냥 미국 주식에 미치다 미주미 치시면 되고요.
안 나오는데?
저희 약해서 안 나오죠. 뭐 찾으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많이 검색해 주세요. 그래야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카페나 이런 데 보면 저희가 해놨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연동.
오늘은 어저께는 테슬라랑 애플이었잖아요.
네.
오늘 이제 쌍두마차죠. 쌍두마차의 날 아닙니까 오늘요? 오늘 같은 날 다시 한번 장우석 부사장도 한번 연결해야 되는데 지난 5월 30일 날 터치하고 내려왔잖아요.
엔비디아. 전화 한번 할까요? 네. 1조 달러.
그동안 또 일론 머스크가 하니까 약간 더 빠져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쌍두마차가 달렸죠. 그래서 박수 치셔야 돼요.
네.
기분 좋으신 분 그냥 여러분들 짝짝짝 한번 치셔도 오늘 되는 날입니다. 오늘요.
여러분 박수 다 같이 짝짝짝 한번 올려주세요.
짝짝 한번 치셔야 됩니다.
네.
테슬라는 13일 연속 상승 신기록이고요. 엔비디아는 드디어 공식적으로 13자리입니다.
네.
13 digit이라거든요. 13자리.
아, 그게 공이 이렇게 붙은 게?
예, 13개입니다. 그래서 1조 달러 시대에 처음으로 가입을 했다. 제대로 공식 가입한 겁니다.
네.
예전에는 그냥 터치만 하면 왔고요. 미국은 계속 말씀드려요. 종가가 중요합니다. 종가가 공식 가입 때 오늘자로 1조 달러에 가입했다라고 보셔야 돼요. 지난번에 터치했고요. 또 하나는 일단 예상보다 낮은 CPI가 나오면서 3대 지수도 또 반등했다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테슬라.
네. 테슬라는 오늘 또다시 한 3, 4% 올랐잖아요. 3.5% 올라가면서요. 신기록 하루 더 연장하는 신기록.
네.
이건 뭐 언제까지 열릴지 모르겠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너무 많이 올라가면 또 쉬는 건 뭐 불가피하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여기에 뭐 지금 한다고 이거 뭐 3배, 4배, 5배 이거 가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거죠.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야후 파이낸스가 가장 리얼 타임을 갖다 찍거든요. 1.013 trillion.
네.
네, 3.9% 올랐고요.
예.
오늘 이제 AMD도 오늘 발표했는데 예, <laughs> AMD 뭐야?
AMD는 빠졌어.
AMD 엔비디아 못한다는 평가가 있는지 제가 자세히는 안 봤는데 AMD는 한 2, 3% 떨어지고요.
뭐야. 약간 또 반사이익을 받았대요, 엔비디아가.
뭐 그럴 수 있겠죠. 엔비디아는 3.9% 올라가면서 여튼 400달러대 종가로는 처음 나왔습니다. 여튼 410.2달러, 400달러 이거 엔비디아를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 축하드리고요. 저는 오늘 그래서 이걸 어떻게 예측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회식을 안 하잖아요.
네.
저희는 저희 미국 주식입니다. US닥은 회식이 없는 거로 유명한데요.
네, 네.
지난번에 한번 누가 회원님들이 막 해갖고 뭐 슈퍼챗 막 쏘셨어요.
네.
그래갖고 6만 원을 보내주셔갖고 제 돈 4만 원 투척해갖고 10만 원짜리 회식을 했어요.
엔비디아 때문에?
제가.
<laughs> 네.
아 진짜. 근데 어저께 어떤 분이 또 막 얘기를 하셔갖고 오늘 점심 때 저랑 부사장님이랑 또 미모 여성 두 분이랑 점심을 먹습니다.
네.
오늘.
미모 여성이요?
네.
저 빼고요? 저 말고 미모 여성이 누구죠?
지난번에 한번 또 먹었잖아요.
누구예요?
<laughs> 이제 저희 방송을 위해서 무진장 애쓰시는 여성 두 분이 있습니다.
샘나는데요?
그래서 그분이랑 점심 먹기로 했고요.
네.
그건 그렇고요. 여튼 보면 엔비디아가 오늘까지 175%, 180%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승률로 보면 야, 테슬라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얘기를 보여주는 그림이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인플레이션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11개월 연속으로 떨어졌고요. 이건 예측전에 예측보다 조금 덜 나왔잖아요. 4.0이 나왔잖아요.
네.
4.9 예상되다가 4.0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호재 인식하는 건 어느 정도 맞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이거 늘 말씀드리지만 오늘 잠깐 까먹고 코팅을 안 했는데 네이버 미국 주식 미치다에 MK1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진짜 정리 잘해 주십니다.
항상 이런 자료 만들어주시는 분이죠?
진짜. <laughs> 저는 이런 거 못하는데 이거는 대표적인 것만 보여드리지만 이 표 하나로 깔끔하게 다 끝난다.
네.
그래서 캡처 뜨셔서 여러분 보고서 쓸 일 있거나 뭐 혹시 금융기관 다니시는 분들, 증권회사 다니시는 분들 이거 갖고 그냥 지점장님한테 갖다 드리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주요 체크 포인트 확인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가 이제 에너지 가격이 이제 떨어진 건 얘기했고요.
많이 빠졌죠?
주거 비용이 8.6% 이거 자체가 좀 내려간 건 맞습니다. 지금요. MOM은 약간 올라갔지만 여하튼 좀 전체 추세가 떨어지는 건 맞겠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된 게 이겁니다. 이런 표가 여러분 다 있습니다. 저희 카페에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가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 되겠는데, 요거랑 상관없이 레드핀이라는 것이 또 미국에 또 직구하는 그 부동산 투자 회사 겸 이런 쪽에서 하는 건데요.
렌트비.
예, 렌트비를 이건 사람들이 asking 하는 겁니다. 집주인이 난 얼마 받겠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네.
이게 전월 대비 전년 동기 대비 처음으로 떨어졌거든요.
여기 보면 떨어졌는데 지역별로 나온 거가 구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지역별로 보면 제일 많이 올랐고 떨어지는 것이 지금 서부입니다. 서부요. 서부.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가장 핫했던 시애틀, LA, 샌디에고 이런 쪽이 떨어지는 거가 되겠고요. 두 번째가 남부 쪽인데요. 남부 쪽은 그 미국에서 집값이 가장 많이 올랐던 것을 얘기 많이 하는 거, 렌트비가 올랐던 것이 그 마이애미를 얘기하거든요. 플로리다요. 오른쪽 좀 낮아지고 있고 나머지는 동부나 이런 쪽이 약간 덜 내려가고 있고 이 정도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이거에 대한 결과는 뭐다? 지금 보시면 딱 이거죠. 지금 내일 발표될 정책금리가 90% 정도 확률로 동결 아니겠느냐.
동결.
물론 다음 달은 또 모르겠죠. 아까 얘기 들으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정책 기대 정책 금리인데 어저께는 오늘이랑 큰 차이 없습니다. 지금요. 요겁니다. 요즘 제일 진한 거 파란색이 되겠고요.
네.
한 달 전보다 좀 올라와 있죠. 왜냐하면 한 달 전에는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에 안 떨어지고 한 번 정도 더 올릴 수 있다는 얘기까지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럼 다음에 6월 어떠냐는 건데요. 6월은 크레딧 스위스에서 발표한 거에 따르면 3.2입니다. 지금. 그리고 일부에서는 2% 후반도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컨센서스는 아직 형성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아마 3%는 뭐 거의 기정사실 아니겠느냐. 그래서 작년 겨울, 가을부터 탐리가 얘기했던 것이 그냥 바위같이 떨어진다는 표현했거든요.
그쵸.
제가 요즘 탐리는 자주 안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좀 난리가 났습니다. 탐리는요.
입이 귀에 걸리지 않으셨어요?
귀에 걸린 정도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 겸손은 워낙 잘 없는 분이지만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어저께 CNBC인가 블룸버그에 나와갖고 많은 사람들이 recession을 얘기하고 있던 사람들이 FOMO를 당했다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자기가 봤을 때 이 다음 말이 한 문장으로 끝납니다. recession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영어로 보면 recession으로 빠져든다는 표현을 씁니다. Sliding in recession이라는 영어를 쓰는데 자기 봤을 때 그게 아니랍니다. 지금은 경제 expansion, 경제 확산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래요.
<laughs> 이게 약간 심하게 얘기하는 거죠.
거기까지 갔다고요?
하여튼 그분의 얘기니까 뭐라 할 건 없죠.
네.
결론은 뭐다? 결론은 CPI 발표가 있건 FOMC가 있건 잡 리포트가 있던 간에 미국 주식은 좀 올랐더라.
네. 네.
네, 이걸 여러 번 보여드렸잖아요. 다만 올해만 최근 1년만 보면 반반입니다. 반반. 그 연준에 발표한 날, FOMC 발표한 날. 네, 뭐랄까 반반이라고 보셔야 돼요.
오락가락했죠.
올해만 최근 1년만 보면.
장중 움직임도 뭐 많았고요.
네, 그렇지만 결국 보면 왜 이렇게 미국 주식이 올랐느냐? 다시 한번 원론적인 말씀드리면 이익이 꾸준히 증가해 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쵸. 이게 없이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되죠.
예, 이게 1976년부터 작년까지의 분기별 주당 이익입니다. 이게.
네.
이 그림 귀한 그림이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캡처해 두시면 좋은데요. 미국 주식이 꾸준히 올라간 이유는 딱 이거다. 이 그림은 똑같은 비슷한 그림을 한국으로 그리면 송구스럽지만 안 그려집니다. 잘 안 돼요. 한국은 이렇게 크게 올라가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등락이 엄청 큰 나라였고 미국은 꾸준히 올랐다라는 점이죠.
네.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럼 그 언제 사더라도 큰 의미 없냐? 저희 자주 보여드렸던 그림인데요. 미국 주식은 1년을 보유하면요. 1950년부터 2020년까지 1년을 보유하면 평균 11.9%, 3년은 연평균 14%, 10년, 15년은 연평균 9.7%가 지금 난 거예요, 지금의 수익이요. 손실 확률은 1년 보유할 거면 마이너스로 보면 40% 7, 8은 손해날 수 있어요.
반반이라고 볼 수 있죠.
3년은 갖고 가면 3분의 1로 줄고요.
줄고요.
5년을 들면 30% 줄고 10년 6% 줄고 15년은 제로로 수렴하거든요.
네. 15년은 지금 오늘 당장 사면 15년 뒤에는 손실 확률이 제로.
다만 이거는 S&P 500이죠.
과거.
그래서 종목을 접근하면 종목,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드리는데요.
지수로.
종목으로 접근하면요.
이해가 달라지죠?
미국은 한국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상장한다고 해야 하잖아요. 상장. 미국의 생규 상장하는 기업에 놀라지 마십시오. 40%는 있죠. 10개 중에 4개는 7년 안에 상장 폐지됩니다.
상장 폐지.
그래서 이게 엄청 잘 하셔야 돼요, 지금요.
잘 골라야 합니다.
근데 이건 저희가 모든 통계는 S&P 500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수.
그래서 S&P 500 오늘까지 해서요. 17개월 만에 어저께 52주 최고가 드디어 났습니다.
네.
그게 이틀 연속 됐는데요. 그런 일이 벌어진 이후에 평균적으로 12개월 후에 되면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더라. 평균 17% 정도 올랐더라.
52주 신고가 경신한 이후의 움직임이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52주가 아니라 한 달, 1년 동안에 최소한 1년 동안 52주 신고가가 없던 시기 이후에 올랐을 경우에.
네. 아.
예, 그러니까 1년 동안 재미가 없었는데 1년 만에 좀 좋아진 다음에는 올랐다는 얘기.
네. 지금 같은 시기인 거죠?
지금 같은 시기죠. 매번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네.
최근의 흐름은 JP모건에서 주식이 51%가 주식 비중을 늘리겠다. 51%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보시면 작년 있죠.
오.
작년 가을이 처음입니다.
JP모건에서는 레터를 보낼 텐데요. 지금 위험하다 하면서.
그러니까 5대5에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제일 높아진 거다. 얘기 하시면 되겠고요.
네.
애플은요. 애플은 투자 의견이 오늘도 하향이 또 나왔어요. UBS에서 나왔거든요.
그러게요.
네.
왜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의 고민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요. 주가는 뭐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네. 어제 사상 최고가 기록했죠?
그 애플 페이 갖고도 말이 많잖아요. 여러분들 뉴스 찾아보시면, 국내 뉴스 보시면 애플이 좋다는 얘기, 애플페이가 잘 된다는 얘기 별로 나온 게 없어요.
네. 아, 그래요? 잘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나요?
그죠? 근데 일부 뉴스에 보면 간편 결제 시장에서 지금 10% 넘었다고 합니다, 지금요.
헉, 벌써요?
간편 결제 시장에서. 근데 그 뉴스를 제가 한번 봤는데 오늘 아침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검색이 안 됩니다, 지금요. 안 나와요. 메이저 언론에서 나온 적이 없고요. 또 하나가 교통카드가 이번에 한다고 하잖아요. 들으셨어요?
교통카드도 할 수 있다고요? 진출한다고요?
여동은 그 교통카드를 안 쓰시면 저는 쓰잖아요. 교통카드가 이제 한다고 이제 테스트를 한다고 했는데,
국내 교통카드 지원 초읽기 기사 있네요.
그 3대 무슨 금융사가 지금 애플페이 하기로 했잖아요, 지금요.
네, 네, 맞아요.
하여튼
신한, KB, 국민, 우리카드.
애플페이 가 엄청나게 또 현대 이런 데서 이벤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혹해갖고 하나 살까 할까 고민하는 게 있는데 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튼 여러분들 주가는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이거는 마지막 서비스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저께 여돈 앵커께서 버크셔 안 오른다고 얘기하길래 제가 집에 가면서 지하철 찾아봤어요.
네. 아이, 뭘 안 올라요. 네.
안 올랐나 해봤더니 안 오르게 뭐가 안 올라갑니까?
아유, 겸손하게 얘기한 거죠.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은요 기분 좋으시니까 너무 저를 욕하고 여돈 앵커만 칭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써주셔야 돼요. 여돈 앵커도 겸손 좀 하시라고.
아니, 여러분.
52주 최고가를 제가 선물한 사람입니다. 제가.
맞습니다.
예.
버크셔에서의 비주, 제가 또 지난 11월이었나요? 288달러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날 딱
어저께는 보니까 마이너스 났더만요. 근데 보니까 딱 오늘로써 52주 신고가를 찍어주는 센스 있는 모습이었고요.
52주 신고가. 예, 감사합니다. 예.
금융시장 넘어가겠고요.
네.
요걸 하나 보겠습니다. 오늘 서비스로 여러분들한테 모든 국민들한테 선물 쏘겠습니다.
코카콜라. 네.
제가. 코카콜라가요.
네.
오늘 미국 날짜 6월 14일이니까요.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내일 새벽까지 사시면요.
한 주라도.
7월 3일 주당 0.46달러 여러분 배당 받으실 수 있겠고요.
네.
예, 현재 배당 수익률이 연 3.0%.
버크셔 해서웨이랑 같은 날 배당 받는 거예요. 그쵸? 워런 버핏이랑 같이 배당 받는 거예요.
그런 거죠. 예, <laughs> 복수에서 같이 배당 받는 건데 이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늘 말씀 너무 욕심 내지 마시고 주식은 좀 큰 흐름에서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네, 포모족이든 조모족이든 우리 미국 시장에 오늘 하루만 주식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 서운하신 분들은 서운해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한 주씩 모아가는 투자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애플페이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누굴 홍보할 마음이 전혀 없잖아요.
네네네.
애플페이가 처음 나왔을 때요. 많은 분들이 결제할 데가 없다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지금 그래서 편의점 페이로 전락했다 이런 기사도 있어요.
네, 근데 아마 지금 롯데 같은 데는 다 받고 있고 백화점 받고 있죠.
백화점?
아마 이마트나 이런 쪽에서 안 하고 있는데 거기서 한다고 지금 추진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그 다음날 가봤어요. 그 다음날 지하철 매번 왕십리선에 내릴 때 봤더니 그 날인데 안 된다고 쓸 데가 없다는 날인데 제가 깜놀한 게 여러분들 지하철 가면 지금 큰데 보면 김밥이나 이렇게 조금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 애플페이 돼요?
애플 막 페이 마크가 딱 붙여있더라고요.
젊은 층들이 또 그러면 쓸 때니까.
저는 깜놀했습니다. 그게 바로 애플의 힘이더라. 근데 뭐 주가 떨어질 수 있죠. 그렇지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잊지 마세요. 어제 사상 최고가 기록한 기업이 바로 애플입니다.